할렐루야. 아, 우리 월요일 아침 새롭게 한 주를 시작합니다. 직장과 또 가정과 학교에서 또 주의 은혜와 사랑이 우리 모든 대구동성의 가족들 위해 넘쳐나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도 시편의 말씀 묵상합니다. 오늘 본문은 시편 칠 편 일 절부터 십칠 절까지 말씀이지요. 오늘 본문에 보시면 어, 다윗의 시가온 음, 베냐민인 구시의 말에 따라 여호와께 드린 노래라고 이렇게 에, 제목이 되어 있습니다. 이 구시라는 사람은 성경에 나타나지 않는 인물입니다. 아, 그래서 여러 사람들이 이 구시가 누구인가라는 것을 에, 해석을 분분하게 하죠. 어떤 사람은 사울이다, 예, 베냐민 지파기 때문에, 또 어떤 사람은 다른 사람이다라고 얘기하지만 아, 누구인지는 명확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시편 칠 편 일 절부터 십칠 절까지 말씀은 개인적인 탄원시로 되어 있어요. 아, 내용 전체를 보시면 무고하게 에, 억울한 일 당하고 어려운 일 당할 때에 아, 이 시편 기자가 어떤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토로하고 하나님 앞에 찬양하고 기도함으로 나아가는가 아, 라는 것이죠. 우리 일반 사회에도 무고죄가 있습니다. 이 무고죄는 굉장히 무거운 벌칙이죠. 아, 그런데 대부분 당한 사람들이 방어수단으로 이 무고죄를 걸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이 바울, 다윗은 이 무고한 일을 당했을 때에 어디 하소연할 데가 없어서 어디에다 하소연하냐 하면 하나님 아버지께 하소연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본문의 육 절 말씀에도 보면 여호와여 진노로 일어나사 내 대적들의 노를 막으시며 나를 위하여 깨소서라고 되어 있습니다. 나를 위하여 깨소서. 억울한 일 당하고 어려운 일이 우리 일반 생활 가운데에서 참 음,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아, 내가 의도하지 아니하고 또 내가 뜻하지 않았지만 예기치 않게 억울한 일 당하고 억울한 욕을 얻어먹고 억울한 아, 이 사건에 휘말리게 되고 여러 가지 있죠. 그럴 때 우리가 어떤 자세로 나아가야 될까? 가장 먼저 중요한 것은 이 시편 기자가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 앞에 엎드리며 하나님을 부르짖는 것을 바라보게 됩니다. 나를 위하여 깨소서. 물론 그 중심에는 자기 자신의 무엇보다도 깨끗함과 의로움과 또 한결같은 마음이 있어야 되겠죠. 물론 다 사람이 부족합니다만은 예기치 못하게 우리가 억울한 일 한 일 당할 때에 우리가 일반 생활 가운데, 일상생활 가운데 어떤 자세로, 어떤 모습으로 취하는 것이 좋을까? 오늘 보면 이 시편 기자인 다윗이 좋은 예와 좋은 교훈으로 우리에게 이야기합니다. 여호와여 나를 위하여 깨소서라고 되어 있습니다. 아, 사람에게 사람이 사람의 원수를 갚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아뢰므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갚으시는 것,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것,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것, 이것은 살아보고 경험해 본 자만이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고 하나님을 온전히 붙들 수 있습니다. 우리가 대부분이 조급증이 있는 것을 보게 돼요. 이루어지지 않는 것에 대한 조급증, 억울한 일에 대한 조급증, 또 가슴 아픈 사연에 대한 조급증. 그러나 응답이 빨라지고 응답이 이루어지면 좋겠지만 천천히 이루어진단 말이죠. 그런 상황 가운데도 조급하지 말고 나를 위해 깨신, 나를 위해 깨어나 나를 지키고 계신 그 하나님을 의지하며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는 우리 사랑하는 대구동성의 모든 가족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에도 우리 귀한 이 시편 기자가 찾는 것, 나의 방패는 오직 하나님이십니다 라는 고백이 있습니다. 여러분의 방패는 누구로 생각하고 누구를 의지하고 누구를 방패막이로 삼고 있나요? 오늘 이 하루 살아가는 동안에 오직 여호와만 나의 방패이시요 나의 산성임을 기억하고 내가 피해야 될 피난처요 안식처임을 잊지 않고 주님께만 함께할 수 있는 믿음의 모든 대구동성의 가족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한 주 동안도 승리하시길 바랍니다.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